안녕하세요. 까진남자 신동헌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오늘은 후륜구동의 눈길 운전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완전 넓은 눈밭에 지금 제 차를 가지고 나와 있는데, 많은 분들이 후륜구동 눈길에 약하다, 언덕 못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일반 기본적으로는 맞아요. 후륜구동이 눈길에 제일 약한 방식인 건 맞지만 서울 시내에서 못 갖고 다닐 정도로 만약에 아주 높은 경사라면야 그거야 사실 사륜구동이라도 어렵다고 저는 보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주차장에서 넣고 빼고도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기본적인 후륜구동 눈길 운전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제 차는 프론트에는 235 사이즈, 뒤에는 255 사이즈 광폭 타이어가 껴져 있어서 거기다가 여름용 타이어예요. 그래서 눈길 운전에는 가장 안 좋은 조건이니까 아마 제가 할 수 있으면 다른 분들도 웬만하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한번 재밌게 봐주시죠. 자, 이제 D로 가보겠습니다. 차가 지금 회전수가 올라가는데 차는 제자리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후진해 주세요. 그 다음에 놓으면 뒤로 가죠, 차가. 이 상태에서 다시 D를 놓으면 이제 차가 앞으로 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럴 때 아주 살살 밟아주면 이렇게 눈 쌓인데도 차가 앞으로 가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립력이 없는 곳, 제로인 지점에서 아무리 밟아도 이게 계속 헛돌 뿐이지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바퀴를 약간 튼다든지 아니면 후진, 전진, 후진을 반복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접지력이 있는 부분, 바퀴의 앞쪽 혹은 뒤쪽 접지력이 있는 부분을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눈길 완전히 눈이 쌓인 길을 지금 가고 있는데 커브를 돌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차가 덜 돌죠, 더 돌죠. 그런데 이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이런 차가 없는 그런 공터 같은 곳에서 해보시면 그게 컨트롤이 절대 불가능하냐, 그게 아니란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차가 일로 꺾거나 절로 가고 그거 아니고 어느 정도는 자기가 생각한 그런 방향으로 가고, 지금 서머 타이어, 스포츠 타이어 끼운 제 차도 광폭 타이어가 눈길에 제일 안 좋은데 그것도 지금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냥 순정 타이어를 끼운 차라면 거의 대부분 가실 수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모드에서도 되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데 코너링을 한번 해볼까요? 코너링을 할 때 밟고 있으면 차가 추진력을 받아야 되는데 힘을 줄이죠, 얘가. 왜냐면 차가 미끄러지면 미끄러지지 않게, 위험하지 않게 해주는 장치가 뭐 요즘 차들 거의 다 국산차도 옵션이지만 수입차, 특히 BMW는 모든 차에 다 달려 있으니까 그 장치가 자동으로 작동을 해서 힘이 빠지는데, 그럴 때는 일단 멈춰요. 그 다음에 DTC 버튼을 눌러요. 지금 뭐 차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거의 다 여기 있을 거예요, 아마. 요 비상등 아래 보면 DTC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Dynamic Traction Control. Traction control을 차가 원래 알아서 해주는데 그거 말고 좀 더 다이나믹하게 갈 수 있게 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뭐 스포츠 주행을 할 때도 키시지만 이런 눈길일 때는 추진력이 필요한데 차가 미끄러진다고 판단해서 힘을 빼버리니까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얘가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질 않는다, 차가 힘이 자꾸 자기가 알아서 빼버린다라고 하시면 DTC 버튼, 오르막 오를 때도 마찬가지, DTC 버튼을 눌러주면 이쪽 창에 DTC라는 마크가 보이시죠? Dynamic Traction Control이 활성화됐다는 얘기예요. DTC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가볼게요. 약간 더 미끄러지는 거 느껴지시죠? 미끄러져도 바퀴가 계속 돌기 때문에, 힘을 안 빼기 때문에 추진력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좌회전하면 평소보다 더 많이 돌거든요. 그럴 때는 지금 방금 제가 한 것처럼, 지금 뭐 운전 잘 하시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counter steer를 꺾어주면 돼요. 아, 지금 또 이제 눈이 많으니까 다시 차가 멈췄는데 보세요. 후진으로. 자, 지금은 뭐냐면 DTC도 아니고 DTC 버튼을 길게 누르면 Dynamic Traction Control System, 뭐 ESP 해가지고 이 차가 갖고 있는 안전장치, 모든 안전장치가 다 꺼져요. 길게 누르고 있으면. 그러면 여기 미끄러짐 위험 표시가 뜨거든요. 저거는 고장났을 때도 뜨고 일부러 껐을 때도 뜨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차를 지금 제 맘대로 할 수가 있죠. 원래는 아까처럼 제자리 360도 회전 같은 건 차가 알아서 못하게 막아요. 근데 지금 끄면, 지금 저는 차가 앞으로 똑바로 안 가니까 지금 핸들을 counter steer를 계속 꺾으면서 카운터 똑바로 가고 있지만 핸들은 똑바른 상태가 아니죠. 360도 돌기도 하고 지금 바퀴는 계속 헛돌고 있어요. 뭐 눈길이니까 바퀴가 닳진 않겠지만 지금 차는 똑바로 가죠. 똑바로 가지만 저는 핸들을 계속 꺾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핸들을 이렇게 꺾어주면 앞바퀴가 그립력 확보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똑바로 갈 수 있어요. 많이 꺾으면 차가 돌죠. 자, 이 얘기는 뭡니까? 여러분이 눈길에서 차가 빙그르르 돌아가지고 사고가 났다는 얘기는 뭐냐? 그 얘기는 핸들을 오조작했다는 얘기예요. 핸들을 너무 꺾어가지고 차가 빙그르르 돌았다는 얘기인데, 지금 직진하려면 핸들을 어느 정도 꺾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앞에 위험물이 나타났어. 그러면 그냥 브레이크를 밟고 서야지, 거기서 핸들을 꺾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인. 자, 이게 지금 엔진 소리가 크니까 조용히 하고 얘기하자면, 핸들을 너무 쓸데없이 꺾어가지고 차가 빙그르르 도는 경우도 있지만, 방금 제가 모든 안전장치를 껐는데 안전장치 없는 차가 위험하다는 얘기도 되지만요, 노면이라는 게 지금 여기도 보시면 화면은 아마 다 흰색으로 보이시겠지만 어떤 데는 눈이 내린 그대로 있고, 어떤 데는 그게 얼어 있고, 어떤 데는 차가 지나가서 좀 다져져 있고, 또 어떤 데는 주차한 자리가 있어서 아스팔트가 드러나 있고 그래요. 노면 미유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유라는 건 이제 마찰 계수죠. 노면의 마찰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노면, 내가 앞으로 달리고 있는데 여기 노면의 마찰 계수, 여기 노면의 마찰 계수, 그걸 다 파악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언제 어떤 일이 벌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눈길 운전에 장사 없다는 게 그래서예요. 차가 아무리 좋아도 마찰 계수가 다르면 차는 그 순간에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차가 뭐 그걸 미리 파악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천천히 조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뭔가가 나타났을 때 핸들 똑바로 하고 브레이크 잡는 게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눈길에서 회피하려고 핸들을 꺾었다가는 돌게 마련이고, 돈다는 얘기는 뭐냐면 컨트롤을 전혀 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도는 상태에서 뭐 뒤로 박을 수도 있고 뭐 옆으로 떨어질 수 있고 어떻게 될지 예측을 못하니까 그건 제일 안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후륜구동이 눈길이 약한 건 사실이지만 눈이 우리나라가 1년에 뭐 360일 오는 나라도 아니고 며칠 뭐 쌓여있는 거라면 후륜구동을 택하는 장점, 후륜구동이 얻을 수 있는 평상시 장점이 훨씬 많겠죠. 그런데 뭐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후륜구동을 타면서 눈 오는 날 못 달린다고 원망하지 마시고 연습이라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 스노우 레이스 같은 것도 많이 외국에서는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뭐 공터가 있으시면, 차가 없는 안전한 공터가 있으시면 눈 쌓인 공터에서 연습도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차가 눈길에서 어떻게 움직이나를 보시고 나서 후륜구동의 그 눈길 운전이 어떻다 그 얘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눈이 처음 내린 거를 거기서 처음 운전해보고서 후륜구동은 안 돼 라고 하는 건 좀 불쌍하잖아요, 후륜구동은. 그러니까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